신라 천년의 신비를 캐낸 경주 고분 155호 발굴 현장입니다. 문화재 관리국 경주개발발굴단이 100여일 동안 작업을 벌인 끝에 이 봉분 12m 땅 속에 약 1500년 동안 간수되어온 순금의 찬란한 관식 등 신라인의 유품들이 발굴됐습니다. 가장 돋보이는 이것은 금관의 장식품으로 새 날개 모양과 나비 모양의 두 점입니다. 새 날개 모양의 금제 관식은 높이가 45cm, 양쪽 날개 사이의 폭이 40cm이며 나비 모양은 금판을 잘라 세운 모양을 하고 있는데 높이와 날개 사이의 폭이 모두 23cm입니다. 특히 이 나비 모양 관식의 경우 무늬나 제조 수법으로 봐서 고고학적인 면에서 가장 귀중한 유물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밖에 허리띠, 귀고리, 팔찌를 비롯해서 금동제 신발과 금은장도, 말방울 등 값진 문화유산 300여 점이 출토됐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금관 내부 장식품과 구슬입니다. 경주 155호 고분에서 이번에 새로 발굴된 신라 금관입니다. 1500년의 신비를 고이 품어온 이 155호 고분의 유택 현장. 목관 자리에는 목관의 썩은 부분이 군데군데 남아있고 목관에 붙였던 금박이 수없이 널려 있습니다. 이 고분에서 지난번에 금관 장식품 등이 나온 데 이어 이번에는 황금 보관 등이 출토돼 모두 1300여 점의 신라 유물이 나왔습니다. 이 155호 고분의 금관은 지금까지의 6개 금관보다 훨씬 웅장한 것으로 모양이나 금판을 오리고 꾸민 솜씨가 가장 뛰어난 신라 금속공예 기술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특히 금관총 금관이 3개 줄자 모양인 데 비해 이 금관은 산자가 4개나 되며 58개 곡옥과 무수한 영락이 장식되어 있습니다.
한편 내관은 네 가지 무늬의 얇은 금판을 기하학적으로 정교하게 이어붙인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바탕은 D자 무늬, 윗부분은 산자 무늬, 앞부분은 당초 무늬, 그리고 뒷부분은 마름모꼴 무늬로 이루어졌습니다.